자이스토리.
2025학년도 대비 수능 8번 문항입니다. 그림은 지구의 공전궤도 이심률과 자전축 경사각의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그림을 보니까 실선하고 점선을 주는데 누가 누군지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우리 공전궤도 이심률은 주기가 얼마였죠? 변화 주기가 우리 약 10만 년이고요. 자전축 경사각의 변화는 주기가 얼마였죠? 주기가 약 4만 1000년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 점선을 보면 마루에서 다음 마루까지의 거리가 실선에 비해서 훨씬 길죠. 그러니까 점선이 공전궤도 이심률 변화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고요. 실선은 자연스럽게 실선이 자전축 경사각 변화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구분을 했으면 문제를 풀어볼까요? 기역 30도 N에서 기온의 연교차를 물어봤습니다. 근데 A 시기하고 현재를 비교했네요. 자, 현재는 공전궤도 이심률이 A 시기에 비해서 작죠. A 시기가 한 0.04보다 크고요. 현재는 0.02보다 작습니다. 자전축 경사각은 A 시기하고 현재하고 똑같네요. 얘를 그림으로 한번 그려봅시다. 공전궤도 이심률이 현재보다 A 시기가 훨씬 크니까 A 시기가 훨씬 더 찌그러져 있는 형태가 되겠죠. 그러면 자, 근일점에서 현재 근일점에서 30도 N이면 북반구잖아요. 북반구의 계절은 우리 근일점에서 겨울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전축 경사각이 이렇게 돼 있었겠죠. 그게 A 시기로 오면 자전축 경사각은 변하지 않고 공전궤도 이심률만 변했으니까 이렇게 변했구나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근일점에 있을 때 30도 N은 지금 겨울이었습니다. 겨울이었는데 A 시기가 되면서 태양에 가까워졌으니까 기온이 더 올라간다는 걸 알 수 있죠. 반면에 원일점은 30도 N은 원래 원일점에서 여름이었습니다. 여름인데 지금 멀어졌잖아요. 멀어졌으니까 기온이 좀 더 낮아질 겁니다. 그럼 겨울의 기온은 올라가고 여름의 기온은 낮아졌으니까 A 시기에 30도 N의 기온 연교차는 어떻게 될까요? 줄어들겠죠. 그쵸? 겨울은 따뜻해졌고 여름은 추워졌으니까. 근데 A 시기가 현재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맞는 보기가 되겠네요. 자, 니은을 봅시다. 근일점과 원일점에서 지구에 도달하는 태양복사 에너지 양을 물어봤습니다.
근데 B시기하고 현재 두 개를 비교했네요. 그럼 B시기하고 현재를 비교해보면 공전궤도 이심률은 같네요. 공전궤도 이심률은 지금 같게 나타나 있고 자전축 경사각이 B가 더 크게 나타나 있습니다. 근데 지구에 도달하는 태양복사 에너지 양은 특히 근일점하고 원일점을 비교하는 거잖아요. 지구에 도달하는 태양복사 에너지 양은 지구하고의 거리의 문제가 됩니다. 근데 공전궤도 이심률이 똑같으니까 자전축 경사각이 변하든 말든 태양복사 에너지 양은 일정해야 되죠. 공전궤도 이심률이 같으니까 근일점, 원일점까지 거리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크다가 아니라 B시기와 A시기는 같다라고 해야 답이 되겠죠. 얘는 틀렸습니다. 자, 디귿을 풀어볼까요? 30도 S, 남반구네요. 자, 남반구 중위도에서 겨울철 평균 기온은 B시기가 현재보다 낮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우리 공전궤도 이심률은 같으니까 자전축 경사각만 비교하면 되잖아요. 자, 현재보다 B시기의 자전축 경사각이 좀 더 큽니다. 요 선은 적도가 될 거고요. 자, 겨울철 평균 기온이라고 했으니까 우리 태양이 왼쪽에서 이렇게 입사한다고 치면 남반구 30도 지역은, 자, 여기가 남반구 30도 지역이라고 할게요. 남반구 30도 지역은 겨울철이 되겠죠. 이렇게 태양빛이 입사하는데 태양의 고도가 세타라는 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B시기는 자전축이 더 경사각이 커요. 경사각이 더 크다는 건 원래 30도 S 지역이 여기 있었는데 좀 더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기울어진다는 뜻이죠. 그럼 태양 복사 에너지는 평행하게 입사하니까 세타가 어떻게 될까요? 세타가 현재보다 작아지겠죠. 얘는 무슨 뜻이에요? 태양의 고도가 낮아진다는 뜻입니다. 태양의 고도가 낮아지면 우리 기온이 낮아진다 라고 하는 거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겨울철 평균 기온은 B시기가 현재보다 낮겠구나. 태양의 고도가 낮으니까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겠죠. 디귿도 맞는 보기입니다. 네, 답은 기역과 디귿 3번입니다.